아, 꼬라지가. 안녕하세요, 테오입니다. 엄청 이른 아침 일곱 시입니다. 피렌체에 왔으면 또 옆에 근교에 있는 피사 가줘야죠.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교과서에서 봐왔던 그 피사의 사탑이 바로 옆에 있거든요. 기차 타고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면 갑니다. 저한테 카푸치노 그리고 빵 하나 해가지고 일 점 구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천오백 원 정도. 네, 가볍게, 어, 속 좀 채우고 피사에서 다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Benvenuti a bordo del treno sessantotto zero sette. Il treno arriverà a
아침 아홉 시에 피사 도착했습니다. 피사역 앞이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피사까지는 걸어서 이십 분 정도, 버스 타면 오 분 정도라고 하는데 일정을 좀 넉넉하게 잡아가지고 살살 걸어가보죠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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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사, 피사의 사탑! 피사의 사탑 보여요! 보여! 교과서가 보인다! 아, 와, 예쁘다. 실제로 보니까. 아, 왜 이렇게 똑바로 돼 있는 것 같지? 실제로는 엄청 기울었거든요? 지금 한, 실제로는 이 정도 돼 보이거든요? 좋아. 밑둥이 엄청 궁금했거든요. 이 탑의 밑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탑은 여기 바로 제일 밑에 부분 받침대까지 올바른데 지금 지면이 휘었어. 지면이. 저기 보시면 단이 여긴 깊잖아요. 저긴 되게 짧죠? 요만하죠? 탑은 그대로 똑발라. 그래도 대단한 거죠? 탑은 똑바른데 지면이 이렇게 슥 기운 거예요. 탑은 그 상태로 쭉 곧아 있는 거고. 이 대단한 거네. 이거 엄청나네. 어떻게 이렇게 되지? 사람도 한 십 년만 이렇게 서 있어도 약간 이상해지겠다. 제가 들어온 쪽이 정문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더 크네요. 버스를 타면 아마 이쪽으로 오, 오지 않나 싶습니다. 아니, 오전에 사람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와, 근데 <laughs> 아니, 이거 볼, 이거 보는 거 말고 할 게 없네. 뭐 저렇게 사진 남기는 거 말고는 할 게 없는데 제가 이제 혼자 와서 사진 남기기 쉽지 않네요.
Catedral Plaza Duomo se llama. Plaza Duomo.
아, 피사사탑 보러 간다 했을 때 이제 가이드분들이 그게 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게 다지만 그게 또 얼마나 강력합니까? 교과서에서 어렸을 때부터 보던 피사의 사탑 안 보고 돌아가면 너무 찝찝할 것 같아.
엎어지면 코 나올 때 있잖아요. 피사의 사탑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문화재를 하나 이제 눈에 담고 왔다. 그걸로 만족합니다. 네, 피사를 보고 와서 이제 맥주 한 잔 때리고 있는데, 피사의 사탑, 예, 듣던 대로 두세 시간이면은 보고 나서 젤라또 먹고 밥 먹고 커피 먹고 옆돌기까지 해도 시간이 남는다. 사실입니다. 정말 볼 게 없어요. 그냥 여기서 피사의 사탑 가는 길 뭐 잠깐 그렇게 뭐 동네 보는 거, 그리고 가서 피사의 사탑 보고 뭐 사진 찍겠죠. 혼자 오시는 것도 좋은데 저는 두 명 이상에서 오는 걸 강추합니다. 왜냐면은 서로 사진 찍어줄 수 있잖아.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와서 피사의 사탑 데리고 좀 재밌는 사진 찍는 게 좀 이렇게 묘미인 것 같아요. 저는 그걸 못해서 많이 아쉽네요. 또 찍어달라고 하기도 좀 그런 게, 아, 이게 너무 이렇게 계속 막 도난에 대한 그런 걱정을 해야 돼. 부탁을 하면은 폰을 들고 튄대. <laughs> 오늘 또 이제 소매치기 당하신 동양인 분이 이제 경찰들이랑 같이 막 떠들고 다니시더라고요. 막 여권 들고 막 뭐 어떡하냐고 막 이러시는데 사람도 그 정도로 많습니다. 소매치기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 사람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이제 피사의 사탑 눈에 슬쩍 담고 금방 나왔어요. 피사의 사탑 올라갈 수 있더라고요. 한 번에 많이는 못 올라가고 이제 시간대별로 나눠서 이제 올려 보내는 것 같은데 온라인 예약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현장에서 구매하는 게, 아, 사람 너무 많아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있으면은 한 이 정도 기울어서 실제로 보면 더 기울었어요. 이게 어떻게 서 있지 싶을 정도이기 때문에 여기로 올라가시면은 아마 좀 더 재밌는 그런 경험을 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돈이 점점 바닥나고 있습니다. 로마에 지금 집이 있잖아. 내가 월세를 지금 냈으니까 뭐 하루에 얼마씩 내는 개념이잖아요. 근데 이제 또 다른 도시 와가지고 숙박비 내고 하니까 아 진짜 너무 막 내 통장이 많이 불편해하고 있어요.